북한이 올림픽 폐막식에 김영철 노동당 중앙위원회 부, 부위원장을 단장으로 하는 대표단을 보내기로 했는데 야당에서는 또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네. 이 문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가 벌써 까칠하신데 목소리가 그냥.
<laughs> 아직, 아직 지금, 아직 목이 트이질 않아서 그래요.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어, 지금, 그, 제가 좀 전에도 말하긴 했었는데, 어, 지금 김영철 어, 부위원장이 천안함 폭침을 지시한 사람이다, 기획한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기정사실한 보도들이 어, 보수 매체를 중심으로 나오고 있기도 하고, 또 자유한국당에서는 어, 사살해야 되는 사람이다, 뭐 이런 식의 지적이 있습니다. 우선 어, 천안함 폭침의 배후다, 이게 밝혀진 적이 있습니까?
당시, 저, 정부 발표죠. 그러니까 민관 합동조사단이었지만, 뭐 정부 발표인데, 정부 발표에도 그 김영철을 천안함 폭침의 에, 배후라든가 주역으로 공식적으로 발표한 적이 없어요. 그 당시 얼마나, 어, 얼마나 치밀하게 조사를 했습니까?
우리도 발표한 적이 없고, 예. 예.
그리고, 물론 이제 정찰총국이 그동안에 역사적으로 볼 때 대남 그런, 음, 공작, 군사 공작까지 포함해서 그런 걸 많이 하던 데기 때문에, 에, 혐의는 뭐 둘 수 있지만은 확증이 없기 때문에 당시에 발표를 못했는데, 이걸 뭐 그렇게 추정을 해가지고 뭐 사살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등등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이런 그 자유한국당이나 야당 쪽에서는 공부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역사 공부를 안 해. 아니, 아니, 이미 지난 이천십사 년 시월 십오일, 그때가 박근혜 정부 시절입니다.
실제로, 예. 예. 예.
그때 판문점에서 남북 군사회담 했어요.
예.
그때 김영철이 북측 수석대표로 나왔는데, 그때는 해도 되고 지금은 안 된다는 법이 어디 있어요?
예. 아, 박근혜 정부 시절에 이미 남북 군사회담 때 대표단 왔군요. 예.
아, 대표, 그러니까 그때는 판문점에서 회담했는데, 수석대표, 수석대표로 나왔었죠.
판문점에서, 예, 대표로 왔는데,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그게 앞뒤가 안 맞는 거군요. 예. <laughs> 박근혜 정부 시절에,
이것도 내로, 내로, 내로남불이에요. 자기네들 혐의는 <laughs> 괜찮고, 참.
그렇군요. 자, 그 문제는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올 테니까 또, 어, 계속 다루겠고. 근데 이제 북한 입장에서 김영철을 보내는 이유는 뭡니까?
아, 저, 이 통전부장이 직접 온다는 게 상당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이죠. 이천십이 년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 그때 이명박 대통령 당선자 측과 접촉을 위해서 당시에 통전부장 김양건이 내려온 적이 있었어요.
예.
아, 그때 십이월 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니면 이천십삼 년 일월이었든지, 그런 워커힐에서 환영 만찬할 때 저도 이제 갔었습니다만은, 이번에 그때는 새 정부와 남북관계를 확실하게 좀 잘 만들어 풀어나가자. 그러니까 정상회담 이후에 이천칠 년 시월 정상회담 이후에 남북관계를 안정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서 대통령 당선자 측을 만나러 왔었고, 이번에 지금 몇 년 만입니까? 한 오 년 만에, 오 년 만인가요? 오 년 만에 오는 셈인데, 에, 이번에는 지금 문재인 정부와 남북관계를 좀, 그, 제대로 풀어나가자 하는 그런 의지가 담긴 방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오는 거예요. 통전부장이 온다는 것은 의미가 커요.
음, 음, 그렇군요.
예. 그냥 회담의 배후 조정자 내지는, 어, 최종 정책 결정권자라고 볼 수 있는 사람이 직접 왔다는 것은, 어, 이런 의미가 상당하고 앞으로 남북관계를 잘해보자 하는 그런 뜻이라고 나는 봅니다.
음, 음. 중간에 사람 끼지 않고 직접 책임자 내려와서 진도를 좀 빨리 내보고 중요한 결정을, 어, 누구 거치지 않고 직접 얘기를 전하자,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이 정도 내려온다는 건.
그, 어, 그렇죠.
예. 그러면, 그, 지난번에 이제 그 남북 정상회담 이야기가 나올 거라는 예언을 하셨고 딱 맞추셨는데, 뭐 남북관계 관련해 가지고는 정세현 전 장관님이 하신 예언들이 대부분 맞았어요. 예, 대부분 맞았고, 어, 그러면 이 김영철 부위원장이 왔다 가고 나서는 어떤 의제, 그러니까 어떤 의제를 던지고 가는 셈이 될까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뭐가, 뭐가 주제가 될까요?
어, 지금 이제 저 지난번 김여정 특사를 내려보냈는데 펜스 부통령과의 그 회담이 불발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어찌됐건 불발됐는데, 그 미북 접촉이 불발된 뒤에 앞으로 미북 접촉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그 좀 다리를 놔달라는 얘기를 확실하게 좀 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아, 한국 정부가 미국을 좀 설득을 해서 어, 미북, 미북 접촉 내지 미북 대화 이걸 잘 좀 그 연결시켜 달라 하는 그런 부탁을 할 것 같고, 따라서 그걸 위해서는 남북 간에 폭넓은 대화를 하자.
음,
고위급 회담도 또 하고 군사회담도 하고 뭐 적시회담이든지 각종 각급 어, 교류 협력과 관련된 그런 회담 같은 것을 좀 폭넓게 에, 앞으로 벌려나가자 하는 얘기를 하지 않겠는가. 아, 그러기 위해서 이제 이십육 일 하루를 꼬박 쓰리라고 봅니다.
음.
뭐, 전망만 하시면 대부분 맞아왔으니까요. 그러면 북한이 이렇게 그 통전부장을 직접 내려보낼 만큼 적극적으로 나오는 이유는 역시 그 처음에 올 초에 어, 올림픽에 사람 보내겠다고 했던 그때 그 이유와 마찬가지로 어, 핵무장은 됐으니까 이제 경제를 발전시켜야 되는데 그러자면은 북미 관계를 풀어야 하니까 그런 이유 때문에 북한이 이렇게까지 적극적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까?
그렇죠. 뭐, 저 질문이 아니라 답변을 하시네. <laughs>
그, 그, 다, 그, 그 답변을 이미 진작에 하셨기 때문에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 그, 작년까지 해서 자기네들 그동안에는 북한이 핵경제 병진 노선을 견지하겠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예.
어, 박근혜 정부 시절에 특히 그 핵경제 병진 노선 강조했었는데 작년까지 해서 자기네들은 국가 핵무력 완성을 했다고 이제 선언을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경제 쪽으로 방점을 찍어야 되겠다, 비중을 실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그 정책 방향을 결정했다고 봅니다.
예.
금년 말, 아니 작년 말 금년 초에.
음. 네.
그게 이제 신년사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신년사의 대내 경제 파트를 봐도 굉장히 자세한 그 계획들을 제시를 해요.
음.
그런 경, 경제를 활성화시킨다고 그 경제를 발전시켜 나가는데 기본적으로 남북관계가 안정적으로 돼, 관리가 돼야 되고 또 그걸 통해서 미북 관계가 좋아져야만 북한이 <clears throat> 국제 제재 같은 것을 피해가면서 경제를 발전시킬 수 있다고 보고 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에, 그 진짜 속셈은 경제 발전을 위한 소위 남북관계 개선 그리고 미북관계 개선, 여기에 지금 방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펜스 부통령은 이제 회동이 불발되고 나서 뭐 북한이 약속을 어겼다고 자기 쪽에서의 자기 버전의 이제 그 회담 실패 이유를 얘기를 했는데 그게 뭐 미국 내에서 여론도 안 좋고 하니까 그렇게 변명을 했겠죠. 근데 이방카가 오는 게 이게 이 의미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 이방카가 김영철 부위원장과 만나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무슨 정치적 역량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방카의 수행원 중에 엔에스씨, 그러니까 국가안보회의의 아시아 담당 그 담당관이 갑자기 낀 것 같아요.
예. 아. 아하.
여자죠. 거기도 여자. 근데 이미 김영철을 그러니까 어떤가 그때 에, 그 케네스 배라는 또 교포가
아하. 예.
북한에 난데없이 들어가가지고 억류되어 있다가 풀려난 적 있지 않습니까? 그때 케네스 배를 데리고 갔던 디엔아이, 그러니까 국가정보국장이 그 평양에 갈 때 그때 수행을 해서 가가지고 지금 이번에 여자 그 무슨 어 앨리스 뭐 후컨지 그 사람이 가가지고 당시에 김영철과 지금 정보국장이 상대를 했었는데, 예, 그때 배석도 하고 안면이 있기 때문에 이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으라고 봅니다.
네네. 음. 예, 예, 예. 아하, 그렇군요. 음,
그러니까 이방카보다는 앨리스 후컨가 하는 여자 아시아 담당, 한반도, 한반도 전문가, 한반도 담당관이, 예, 수양원에 있다는 것이, 예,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는 대목.
음, 아, 그렇군요. 이방카가 뭐 일종의 개인 장사하고 패션쇼하고 뭐 그렇게, 그렇게, 어, 그렇게만 혹은 뭐 그 올림픽 참여만 하고 이미지만 하고 그럴 거면, 어, 엔에스씨에서 이 사람이 따라올 필요가 없었는데, 이, 요 사람이 온 걸 보면 김영철 부위원장과의 어떤 비공식이던 만남을 예상해 볼 수도 있겠군요.
예, 그렇죠. 그리고 이, 이 이방카를 보내는 거는 그냥 이번에 와서 무슨 뭐, 어, 뭐 패션쇼 가라는 건 아니고 트럼프 대통령이 보내는 건데, 트럼프 대통령이 아마 펜스 부통령이 와서 이 일을 잘못 그 하고 간 거에 대한 이거 보완이라고 그럴까, 아, 그 말에, 그 다음에 또 한국 정부 대통령한테 에, 확실한 메시지를 좀 전달하려고 하는, 우리도 잘 해보려고 그러니까 당신이 에, 잘해봐라.
음, 예. 만회. 음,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좀,
알겠습니다. 장관님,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세현 전 장관이었습니다.
참. 어.
그렇군요. 자, 그 문제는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올 테니까 또, 어, 계속 다루겠고. 근데 이제 북한 입장에서 김영철을 보내는 이유는 뭡니까?
아, 저, 이 통전부장이 직접 온다는 게 상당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이죠. 이천십이 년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 그때 이명박 대통령 당선자 측과 접촉을 위해서 당시에 통전부장 김양건이 내려온 적이 있었어요.
예.
아, 그때 십이월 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니면, 어, 이천십삼 년 일월이었든지, 그런 워커힐에서 환영 만찬할 때 저도 이제 갔었습니다만은, 이번에 그때는 새 정부와 나...
북한이 올림픽 폐막식에 김영철 노동당 중앙위원회 부, 부위원장을 단장으로 하는 대표단을 보내기로 했는데, 야당에서는 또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네. 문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가 벌써 까칠하신데, 목소리가 그냥.
<laughs> 아직, 아직 지금 예. 아직 목이 트이질 않아서 그래요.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어, 지금, 그, 제가 좀 전에도 말하긴 했었는데, 어, 지금 김영철 어, 부위원장이 천안함 폭침을 지시한 사람이다, 기획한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기정사실한 보도들이, 어, 보수 매체를 중심으로 나오고,
이걸 뭐 그렇게 추정을 해가지고 뭐 사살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등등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이것은 그 자유한국당이나 야당 쪽에서는 공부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역사 공부를 안 해. 아니, 아니 이미 지난 이천십사 년 시월 십오일 그때가 박근혜 정부 시절입니다.
실제로, 예, 예, 예,
그때 판문점에서 남북 군사회담 했어요.
예,
그때 김영철이 북측 수석대표로 나왔는데 그때는 해도 되고 지금은 안 된다는 법이 어디 있어요?
예. 아, 박근혜 정부 시절에 이미 남북 군사회담 때 대표단 왔군요. 예.
아니, 대표, 그러니까 그때는 판문점에서 회담했는데 수석대표, 수석대표로 나왔었죠.
판문점에서, 예, 대표로 왔는데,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그게 앞뒤가 안 맞는 거군요. 예. <laughs> 박근혜 정부 시절에
그러니까 좀 내로, 내로, 내로남불이에요. 자기네들 혐의는 <laughs> 괜찮고.
보고 있기도 하고, 또 자유한국당에서는, 어, 사살해야 되는 사람이다. 뭐 이런 식의 지적이 있습니다. 우선, 어, 천안함 폭침의 배후다. 이게 밝혀진 적이 있습니까?
당시, 저, 정부 발표죠. 그러니까 민관 합동조사단이었지만, 뭐 정부 발표인데, 정부 발표에도 그 김영철을 천안함 폭침의 에, 배후라든가 주역으로 공식적으로 발표한 적이 없어요. 그 당시 얼마나, 어, 얼마나 치밀하게 조사를 했습니까?
우리도 발표한 적이 없고, 예. 예.
그리고, 물론 이제 정찰총국이 그동안에 역사적으로 볼 때 대남 그런, 음, 공작, 군사 공작까지 포함해서 그런 걸 많이 하던 데기 때문에, 에, 혐의는 뭐 둘 수 있지만은 확증이 없기 때문에 당시에 발표를 못했는데, 남북관계를 확실하게 좀 잘 만들어 풀어나가자.
예. 예.
그러니까 정상회담 이후에 이천칠 년 시월 정상회담 이후에 남북관계를 안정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서 대통령 당선자 측을 만나러 왔었고, 이번에 지금 몇 년 만입니까? 한 오 년 만에, 오 년 만인가요? 오 년 만에 오는 셈인데, 에, 이번에는 지금 문재인 정부와 남북관계를 좀, 그, 제대로 풀어나가자 하는 그런 의지가 담긴 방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오는 거예요. 통전부장이 온다는 것은 의미가 커요.
음, 음, 그렇군요.
예. 그냥 회담의 배후 조정자 내지는, 어, 최종 정책 결정권자라고 볼 수 있는 사람이 직접 왔다는 것은, 어, 이런 의미가 상당하고 앞으로 남북관계를 잘해보자 하는 그런 뜻이라고 나는 봅니다.
음, 음. 중간에 사람 끼지 않고 직접 책임자.